이번 예술놀이 프로그램 수수께끼 사물놀이는 어, 비대면 사회에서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사회적인 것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택배 상자에 편지를 넣고 그 편지에 담겨진 수수께끼의 이야기를 어, 참여자들이 풀어서 어, 사물을 보내주어 우리가 함께 공동 창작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봤던 프로젝트였습니다. 택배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예술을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굉장히 생소하고 신기한 도전이었습니다. 자기가 만든 사물들이 어떤 다른 친구의 사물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만들어져 있는지를 관찰하고 살펴보고 마음껏 던지고 굴리면서 이 사물들이 만들어내는 신기한 소리들, 다양한 어떤 소리들을 듣고 경험하고 함께 놀 수 있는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습니다. 총 삼백 명의 참여자분들이 있었고 그 중에 약 한 백칠십 개의 택배가 회수가 되었습니다. 일상의 사물들을 굉장히 가치 있게 만드는 상상의 이야기들이 많이 적혀 있었는데요. 이것들을 보내준 아이들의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기억에 많이 남고 이것을 토대로 또 스토리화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번 그 해피스페이스라는 프로젝트는 고장나거나 아니면은 더 이상 가지고 놀지 않는 그런 장난감들을 디지털 공간을 만들어서 그곳에 보내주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오히려 더 아이들에 대해서 상상하고 아이들이 주는 편지를 보고 조금 더 확대해서 내가 상상하고 그렇게 다르게 좀 다가갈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보내주는 편지에 보면은 이 장난감이 어디로 가서 어떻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아이들만의 모습 그런 거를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놀던 거북이의 날개가 부러졌는데 날개가 부러져도 디지털 공간에서는 우주를 날아다니는 그런 거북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그런 것이 가, 자기가 이제까지 놀았던 거북이에 대한 애정과 그런 어떤 바램 그런 것들이 묻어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아주 행복하게 잘 우주를 헤엄치면서 살고 있을 거야. <laughs>
어, 저는 동시대 뉴스, 현상, 믿음과 관련된 정보를 유물화하는 미술가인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혀-, 차별과 혐오를 친구들이 토템으로 만들면 그것을 수집하여서 진행하는 토템 수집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만든 도자 오브제들과 그리고 라돌, 그 썩지 않는 재료들을 참여자 친구들에게 구성품을 보냅니다.
구성품 언박싱 하면서 오디오 가이드 삼 회를 들으면서 그것과 관련된 정보들을 듣고 난 다음에 참여자들은 토템을 만들게 됩니다. 인스타그램에 공개가 되는 온라인 전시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양한 피드백을 들을 수 없어서 조금 아쉬운 감정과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친구들의 정리된 어떤 글과 생각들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그것들을 읽고 저도 다양한 자극을 받을 수 있었고 진지하게 프로그램에 임해줘서 되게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회가 되면 코로나가 끝나고 혹은 코로나가 끝나지 않더라도 대면으로 저와 만나서 프로그램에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제가 주목하고 있는 soundscape라는 재료, 그 작곡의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의 소리 키트에 그 사운드를 넣어서 같이 체험을 해보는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주변에서 녹음할 수 있는 소리들을 구슬 안에 녹음 키트를 이용해서 소리를 담고 그리고 그 소리들을 제가 받아서 전시로 진행하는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그 택배를 이용을 해서 서로 기다리는 상황에서 기다리는 시간을 통해 아이들과 제가 같이 호기심이랑 궁금증을 자아내는 시간을 마련했던 것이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작곡가이기 때문에 이번에 전시를 통해서 소리를 이런 시각적인 전시로 발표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인 작업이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리코더로 배고픔을 표현한 소리를 구슬 안에 담는 아이들도 있었고요. 해리포터 영화에 들어간 음악을 같이 소리요정에 담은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교육이라는 단어보다는 예술놀이에 좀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을 제가 제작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하고 있는 작곡 방향과 많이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소리들로부터도 충분히 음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어, 알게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즐겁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움직이는 오브제 따로 또 같이는 스프링 기어 박스를 동력원으로 활용해서 톱니 기어 세트와 나무 스틱을 활용해서 움직이는 오브제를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만나지 않고 이걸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들었지만 반면에 이거를 어떻게 아이들이 풀어나갈 수 있을까 하는 어, 기대감도 생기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또 나올 수 있겠다는 어떤 희망도 생겼습니다.
어떠한 설명을 하지도 못했고 설명서도 따로 존재, 어, 주어지지도 않았지만 받은 재료만 가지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풀어나가는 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어려웠을 텐데 굉장히 앞으로 또 많은 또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빨리 어, 종식되어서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왁자지껄 재밌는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일 년간은 여기서 적응하면서 프로그램을 어떻게 어, 활용하고 음, 진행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었다면 그 다음 일 년은 좀 장기간의 프로젝트도 어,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Hi There Super Monsters는요, 초등학교 저학년 어린이들이 상상하는 슈퍼 몬스터를 통해서 아이들이 스토리텔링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어린이들이 어, 상상한 슈퍼 몬스터들을 인형으로 만들고 아이들이 이 인형과 시간을 보내면서 일상에서의 소리들을 녹음을 해줍니다. 그 소리들을 외부 수조에 큐알코드로 디지털화하여 설치하고 아이들이 다시 공간을 탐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다 스피커고요. 걸어다닌다. 얘는 죽지 않는다.
음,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놀랐고요. 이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을 오히려 어, 굉장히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기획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마음을 열고 굉장히 밀접하게 교감을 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저는 그 어린이들이 녹음을 해서 보내준 소리들을 듣고 소리들이 정말 다양한 소리들이 돌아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 어린이들의 생생한 어떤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크램스포머라고 엄지손톱만한 친구 만든 친구는 이 크램스포머가 낼 법한 그 슈퍼몬스터의 소리들을 녹음해준 친구가 있었어요. 도너리 삐삐삐삐 막 이런 <laughs> 소리를 녹음해주기도 하고, 뭐 피아노 연주를 자기가 직접 해준 친구도 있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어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렇게 멋진 슈퍼 몬스터들을 상상할 수 있는 어린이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짜 최고로 멋진 슈퍼파워를 가진 친구들이라는 거를 항상 기억해 주세요.
우리 집 행성여행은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일상적인 공간인 집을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시켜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한 네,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어, 같은 시간에 그 채팅방에서 모여서 각자의 집을 꾸며보고요. 각자의 집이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서로에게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프로그램입니다.
비는 내 옷장 속이야. 편히 쉬어.
오히려 더 깊이 있는 만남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라로크 행성에서 어떤 외계인 친구가 자기 집을 방문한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그 택배 상자가 우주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우주선에 타고 온 나로코 행성 친구에게 자기 집을 소개해주는 거거든요. 소음 요정 메리로 거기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나는 요정 시간이 다 돼서 가야 된다. 제가 간다 그러면은 엄청 슬퍼하고 아쉬워하고 못 가게 하고 매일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채팅방에서 계속 얘기를 해요. 더 즉각적으로 다 표현하거든요. 요새 애들은 이게 빠르니까 막 이모티콘도 엄청 보내고, 그러니까 그 작은 세상에서 만났잖아요. 핸드폰이라는 작은 세상에서 만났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오프라인 공간에서 보여주고 싶은? 아, 저를 집으로 초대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다음에는 그 자기 집으로 오라고, 너도 다른 친구들처럼 꼭 놀러 갈게. 또 초대해줘. 다시 만나자.
안녕. 우리는 나로코 행성에 살고 있어. 오랜 연구 끝에 다른 행성으로 갈 수 있는 우주선을 만들었어.
여기 와보면은 어, 친근해요.
어, 재밌었고 신기했어요.
저 소리 녹음해가지고 다양한 소리 듣는 게 재밌었어요. 재밌는 걸 많이 했어요.
이런 식으로 가져온 작품들이 활용될지 몰라서 좀 놀랐다고 할까?
다른 친구들 한 것도 볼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그 해피스페이스도 다른 친구들 섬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직접 만지고 직접 뭐 하면서 참여할 수 있으니까 좋았어요.
자동차 굴리는 것도 많이 재밌었어요. 여기는 재미있고 무슨 꿈을 이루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자주 오고 싶어요. 그 스트레스 푸는 게 엄청 도움, 도움됐던 것 같아요.
같이 부딪히면서 하니까 좋았어요.
네, 또 올 생각이에요. 또 하게 되면 어, 어, 올 거예요.